저것 때문에 사기꾼 소리를 듣는 거야, 저것 때문에.
허경영님 반갑습니다. 마산에 사는 지지자 박인미라고 합니다.
<laughs>
그 삼억 오천만 년 전에 네피림이 온 이후로 갑자기 삼억 오천만 년 동안은 네피림이 지배한 시대가 있다가 이백만 년 전부터는 갑자기 에렉투스, 그 다음 호모사피엔스, 그 다음에 뭐 네안데르탈인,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이브, 아담족 해가지고 갑자기 신인류가 오는 텀이 짧아졌는데 십이만 구천육백 년에 한 번씩 지구가 개벽이 있는 것은 변함이 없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짧은 시기에 다양한 신인류가 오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인간이 십이만 년 살기 위해서 지구가 그거 열 배, 백 배 준비를 한다 이 말이에요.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백궁에서 하는 일은 보면은 별마다 거기에 인간이 생존하기 위해서 그 방주에다가, 지구라는 방주에다가 뭘 준비해야 돼? 물, 여러 가지 산소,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산소가 여러분 오기 전에 산소가 양이 적어. 그 산소를 지구의 환경에 나무를 심어가지고 지구 자체에서 산소가 인구가 살 수 있을 적정 온도가 되면은 그게 삼억 오천만 년 전이야. 그때 인간을 갖다 놔야 되는 거야. 무슨지 알죠? 그러면 인간이 생존할 만한 산소 용도가 백궁에서 체크가 돼. 비행기 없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체크해요. 아, 지구 산소 농도 오케이. 지금 인간이 내려가면 살겠다. 다 체크해요, 전부. 그러니까 인간을 내리보낸 거야. 그러니까 이 지구가 인간이 숨을 쉴 수 있는 탄소와 산소 비율이 일정하게 맞을 때가 삼억 오천만 전이야. 알겠죠? 그때 삼억 오천만 년 전에 비로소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돼가지고 인간을 비행기 없이 실어가지고 그 사이클이 열 명 단위로 지구에 갖다 내려놓은 거야. 무슨지 알겠죠? 어, 그게 바로 이란, 이라크, 메소포타미아 지역 그 일대가 춥지도 덥지도 않고 기온이 일정한 곳에 내려놨어. 그리고 잘 알지만은 그 인간이 오기 전에 먼저 동물들을 보냈어. 그러면 그 동물들이 서식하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 인간들이 이 지상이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놨는데, 한 지역에 보통 호랑이나 사자가 백 마리 정도들이 우글거리고 다니게 돼 있었어, 당시에. 그래 내려놓으니까 이 호랑이 사자가 사람 냄새를 맡아가지고 싹 잡아먹어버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밀림이 없는 지역을 또 택하는 거야. 우리는 지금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지역에는 숲속에 들어가면 한 마을 지역에 호랑이가 보통 백 마리가 돌아다녀, 산속에. 그래가 인간 지역에 와가지고 사람을 물고 가서 배가 고프면 사람을 잡아먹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같은 선교사들이 많이 죽어, 호랑이한테. 왜? 아, 인도네시아 밀림 지역에 그 외딴 집에 선교하러 간다고 가는데 그냥 호랑이가 덮쳐가지고 그냥. 야생 호랑이가 지금도 그런 데는 평균 한 마을 지역에 한 백 마리씩 돌아다니거든. 그 호랑이 분포도가 나와 있어요. 선교사들이 갈 때는 그 호랑이가 이 마을에 몇 마리 돌아다녀. 여기 그런데 숲속을 가다가 그냥 호랑이 습격을 받아가 죽거든, 야생 호랑이한테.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인류를 갖다 놔 때도 호랑이가 있고 동물을 먼저 지상에 내려보내서 환경을 체크했으니까 그 이산화탄소와 산소량을 맞추려면은 식물이 많이 자라야 되잖아. 식물이 그렇게 자라서 산소가 나오게 하려면은 동물들이 가가지고 거름을 내리 뿜어 만들어야 돼. 흙을 썩게 만들어야 되고 지렁이가 사, 땅을 기름지게 해줘야 식물이 자랄 거 아니야. 어? 거름 주는 사람들이 동물이야. 음, 그러니까 인간이 오기 위해서는 동물이 먼저 이 땅을 한번 밟아줘야 인간이 와서 살 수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그 미생물을 만드는 기관이 있다고. 그 기관에는 동물들이 미생물의 원인을 다 제공해. 막 하염없이 돌아다녀. 인간은 일정 지역에 있으니까 미생물을 못 만들어. 동물은 막 산지사방 돌아다니면서 똥을 누고 막 이러니까 미생물이 여기저기 번식되면서 토양이 기름지게 되고 거기에 나무가 자라서 산소양이 적정 수준에 올라갔을 때 인간을 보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음, 그래서 어, 미소 제일 처음에 온 네피림은 삼억 오천만 년 전, 그 에레, 호모 에렉투스가 약 이백만 년, 그죠? 그 이외에도 우리가 많은 종자를 내려보냈는데 그거는 인간들이 체크를 못한 거야. 한 서른세 번 정도 내려보냈단 말이야. 근데 다 호랑이가 잡아먹어버리고 뭐 잡아먹어버리고 이러니까 실패를 많이 했지. 그 중에서도 이제 네피림이나 음, 에렉투스는 이백만 년 전, 뭐 그 다음에 어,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가 어? 그러니까 뭐 음, 그 이십만 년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네안데르탈인 백인들의 조상, 어, 그 십오만 년 전에 내고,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이브 십만 년 전에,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하고 유대인들은 지금으로부터 만 년 전, 이 만 년밖에 안 됐단 말이야. 알겠죠? 어, 이렇게 맨 마지막에 보낸 인간들이 내리보낼 때는 그 환경에 맞춰서 인간을 만들어. 처음에는 막 사, 짐승들이 많이 있을 때는 그냥 인간을 그냥 짐승에 가까운 종자를 만들어 보내야 버티는 거야. 몸에 털도 나 있고 막 좀 강하게가 내려보내고 약간 짐승에 가깝게. 근데 여러분들은 인간이 진화했다. 이건 전부 거짓말이에요. 침팬지나 고릴라 지금 사람으로 바뀌나? 원숭이 안 바뀌어요. 어, 그런 비슷한 인간을 만들어서 침팬지를 내려보내가 침팬지가 서식하는 걸 보고 인간을 보내는 거예요, 우리는. 뭔지 알겠죠? 그래서 침팬지가 몇천억 년 있어도 인간으로 안 바뀌어.
알겠죠? 어. 미국의 에이브러햄 링컨 보고 침팬지 닮았다고 상대방 대통령 후보가 막 비난을 막 했어. 대통령 후보 밑에 있는 사람이 막 저 새끼 저거 무슨 저게 대통령이냐 후보냐 저거 저 에이브러햄 링컨 저거는 말이야 침팬지 닮았다고. <laughs> 그런데 링컨이 대통령 딱 되고 나서 측근들이 저 새끼부터 잡아 없애야 된다고. 그러니까 링컨이 웃으면서 그 사람을 불러오라고 불러서 법무부 장관을 시켰어요. <laughs> 자기 보고 침팬지 닮았다는 그 자기의 적이야. 자기 당이 아니고 다른 당에 있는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기용을 했어요. 얼마나 그 에이브러햄 링컨이 남자야. 그래 안 그래요? 어, 침팬지라고 하니까 얼마나 에이브러햄이 좀 침팬지 닮았거든. 그 기분이 나빴을 텐데도 가만히 듣고 있다가 대통령 딱 되고 나니까 그 사람 불러와가지고 우리 법무부 장관을 좀, 당신이야말로 미국의 법을 세워달라고. 당신 내보고 침팬지 같다는 거 정말 잘 봤다고. <laughs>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 당신 정말 소신 있고 용기 있다고. 어, 이런 사람이야. 이해가죠? 그래서 우리는 남자가 좀 강할 때는 강하지만 너그러움을 가지고 있어야 돼. 대범해야 돼. 적이라고 그냥 그걸 두드려 잡으려고 하면 안 돼. 알겠죠? 그래서 이 인류는 그런 식으로 그때그때 우리가 비행접시로 실어놨어. 여러분 애기 갖다 놓으면 살겠어? 못 살아요. 남녀 짝을 맞춰서 갖다 놓은 거야. 그래서 각종 종교에서 뭐, 뭐 에덴이니 뭐 이런 전부가 다 그것은 소, 어, 내가 종교는 자유가 있기 때문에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실제 갖다 놓은 사람이 하는 말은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라 이 말이에요. 알겠죠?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 자, 물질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카드 빚이다, 여러 가지 문제, 임대료다, 직원들 월급이다, 또 여러 가지 돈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돈 문제가 말끔히 해결되라! 자녀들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자녀들 유학이다, 군대다, 학업이다, 취직이다, 모든 문제가 술술 잘 풀리도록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로 이사를 앞두고 있거나 매매가 땅 매매나 집 매매가 빨리빨리 안 되는 사람들 매매가 빨리 이루어져라. 음. 송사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억울한 송사든 부동산 송사든 돈 문제 송사든 모든 송사 문제에 승리하라!